엄마는 내가 좋아하는 껌을 주고 출근을 한다. 껌은 언제 먹어도 정말 맛있는 것 같다. 이번엔 신선한 브로콜리 차례다. 엄마가 요새 나보고 돼지라고 놀리면서 강제 다이어트 시키고 있다. 이게 끝이라고? 좀 아쉬운데. 엄마 확실히 간 거 맞겠지? 확인해보자. 갔네 갔어. 이왕 간 거 돈 많이 벌어서 내 간식 많이 사오면 좋겠다. 엄마 보내느라 좀 피곤하네. 자야겠다. 는 무슨 자유를 누릴 거다. 인형 흔들어 제끼면 먼지 난다고 잔소리하는 인간도 없는 온전한 내 시간이다. 너무 신난다. 네가 날 지키겠다고? 엄마가 날 지켜본다고 이상한 걸 가져와서 내 사생활을 방해한다. 즐거운 낮잠 시간에도 불러대서 엄청 귀찮게 한다. 내가 가만 안 둘 거다. 아참. 그리고 너 왜 나랑 색깔이 비슷한데? 너 평소에 참으로 맘에 안 들었어. 그리고 너도 말이야. 타야 인형이라고 불리는 너 말이야. 엄마는 맨날 타야 인형 가져와 하고 말하는데 생긴 것부터가 맘에 안 들었어. 인간 없을 때 맘껏 혼내줘야겠다. 난 그냥 인형이랑 노는 거다. 좀 신경 썼더니 피곤하다. 이따 엄마랑 산책 가려면 좀 자둬야겠다. 드디어 엄마가 왔다. 엄마, 내가 얼마나 얌전히 순한 양처럼 기다렸는데 인형 친구들하고도 사이좋게 잘 있었어요. 그러니 간식 내놔.